안녕하세요, 지공입니다. 열여섯 번째 포트폴리오 영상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간은 성수동 지식산업센터 내에 위치한 헬스케어 기업 인테리어입니다. 고객님은 제가 만났던 분들 중에서 가장 자료 정리를 완벽하게 해주셨는데요. 구역별, 컨셉별로 꼼꼼하게 정리해 주셔서 도움이 많이 됐고 두 가지 컨셉의 레이아웃으로 설계해 드렸습니다. 첫 번째, 깔끔한 사각형 레이아웃으로 큰 라운지와 넓은 사무공간이 특징인데요. 라운지에서 진입했을 때 책상 내부가 잘 보일 수 있겠죠. 두 번째, 부드러운 곡선 벽체가 포인트인데요. 공간이 다이나믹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동선이 짧고 부서별 책상을 그룹화시킬 수 있어서 좋지만 사무공간이 다소 좁아 보일 수 있죠. 이렇게 모든 설계에는 장단점이 있는데요. 소통을 통해 고객님의 스타일을 반영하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사무공간. 사무공간은 동선과 실용성에 중점을 두었는데요. 다른 공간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설계했고 부서별 특성에 따라 오픈석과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나누었는데요. 사용 빈도에 따라 공간의 치수를 다르게 설계해서 더 효율적입니다. 폰부스. 최근 트렌드에 맞게 중요한 통화나 상담을 할 수 있도록 아늑한 공간으로 구획해 보았습니다. 대표이사실. 육 인 회의 테이블과 back paint glass, 빔 프로젝터를 설치하였고 대표이사실이라고 해서 다른 점을 찾기 힘든데요. 다른 점은 딱 하나, 조명의 색 온도입니다. 직원들과의 수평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특별함이 없이 디자인했죠. 회의실. 회의실은 무빙 월을 시공하여 용도에 따라 고객을 응대하거나 소규모 회의도 가능해서 효율적인데요. 사무실과 라운지에서 각각 접근할 수 있도록 입구를 두 개로 설계했죠. 라운지 and 탕비실. 공간이 여유로워서 한결 편안한 느낌을 주는데요. 둔각의 공간에 맞게 의자를 제작하였고 간접 조명과 앉는 형태와 방법을 고려하여 설계하였어요. 벽면에는 도장과 스페셜 페인트 기법을 이용하여 고급스러운 텍스처를 표현했고 저희가 좋아하는 레어로우 가구로 시공했답니다. 화려한 질감이나 형태를 만드는 것보다 공간의 스케일에 맞게 작은 변화를 주는 것이 오랫동안 질리지 않고 고급스러움을 유지시킬 수 있는 비결입니다. 탕비실에는 가전제품이 어쩔 수 없이 배치해야 하는데요.
최대한 매립으로 진행하였어요. 디자인의 조화를 위해서 디자인 벽체를 구성했고 정사각의 반복적인 패턴을 타공하여 시선을 가려주고 탕비실과 공간을 구분하고 이질감이 나지 않게 구획하였죠. 다양한 수납장. 모던한 인테리어에서 필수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수납력인데요. 기성품에서는 선택할 수 없는 사이즈로 여러 공간에 맞게 제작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만 대형 오피스를 네 개 이상 진행했는데요. 대형 오피스 수주율은 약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고객의 니즈와 전문가의 노하우를 반영한 레이아웃과 합리적인 견적가, 마지막으로 설계부터 시공까지 모두 책임지고 참여하는 칸디자인의 대표이자 실장인 저를 믿고 맡겨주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초심을 잃지 않고 만족을 안겨드리는 지붕과 공간 칸디자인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공이었습니다.